네. 네, 본당 오늘 이제 열심히 다니다가 뭐 이제 뭐 연수원 다니고 뭐 지방 다니고 이러면서 이제 뭐 못 나갔는데.
지금 대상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9개가 모여있는 만큼 서 계신 분들은 빈자리로 가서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새 접촉 금지라서.
오늘 행사 진행에 대해서 간단히 한국지방신문협회 회장 인사말이 있습니다.
손은 왜 그러세요?
그리고 한국지방신문협회에 대한 간단한 소개 및 한국지방신문협회.
아시다시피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는 날이 갈수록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서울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2050년이면 80개에 달하는 분단위 지자체가 소멸된다는 보고서가 나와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는 여기 계신 지방자치단체장들과 지역 언론이 똘똘 뭉쳐야 할 것입니다. 지역 언론은 지방자치와 지방분권의 중요한 축입니다. 하지만 지역 언론 환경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정치권과 정부의 관심과 지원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네, 귀빈 여러분, 우리는 차기에 들어서는 정부가 지방을 살릴 방도를 마련하도록 일치된 목소리를 중앙정부와 정치권에 전달해야 합니다. 그래야 지방이 삽니다. 지방이 살아야 나라가 삽니다. 이 자리에 내년 새로운 정부를 이끌 가능성이 가장 높은 두 분이 와 계십니다. 두 분 후보님, 새 정부는 지방분권과 국가균형 발전을 국정 중심 과제로 채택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수상하신 10분께 축하를 드리며 두 분 대선 후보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지방신문협회 이상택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수상하신 송하진 지사님을 비롯해서 수상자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우리 이상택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방 균형 발전, 국가 균형 발전이 정말로 중요한 국가적 과제가 됐습니다. 우리도 좀 같이 살자, 함께 살자, 이런 것이었습니다. 지방은 인구 감소로 소멸을 위기에 처해 있고, 또 수도권은 제가 경기도지사를 얼마 전까지 재임했습니다만 1년에 인구가 무려 18만 명씩이 계속 늘어납니다. 그래서 기반시설이 부족해서 오히려 이제 과밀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방은 소멸의 위기를, 또 수도권은 폭발의 위기를 겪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지 않으면 국가의 미래가 없다는 생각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앞으로 지방 분권과 자치가 좀 더 강화되고 또 그 속에서 다극체제의 국가 균형 발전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국민들의 삶도 개선되고 국가 발전도 좀 더 향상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의 시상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지역 불균형 해소와 지방 살리기를 위해 애쓰신 노고를 인정받아 오늘 수상하시게 된 분들께도 깊은 축하의 마음을 드립니다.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지만 이제는 지방 소멸의 위기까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처음으로 수도권 인구가 비수도권 인구를 추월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30년 내로 지방의 40%가 소멸될 위기입니다. <clears throat> 기존의 정책으로는 이 심화되는 지역 불균형을 막기 어렵다고 봅니다. 지역이 다시 뛰기 시작할 때 대한민국도 다시 뛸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전국 지방분권협의회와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한국지방신문협회가 지방자치와 지방분권, 그리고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발전적 대안을 제시해 나가는 선도적 역할을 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새해에는 각 지역이 호랑이의 우렁찬 기운을 받아 힘차게 웅비하고 도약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며 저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니요, 지금 예. 한국지방신문협회 회장 이상택 꽃다발 증정 있겠습니다.
다음은 구호제창 그리고 기념 촬영 순으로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제창을 하겠습니다. 재택하라! 재택하라!